푸른 바람 부는 들녘, 초록의 기운이 이어진 곳, 고창의 농촌 테마공원입니다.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햇살을 즐기는 얼룩소 무리와 토실토실한 양떼. 이국적이면서도 평화로운 풍경이 보는 이의 마음을 풍족하게 만드는 언덕. 자연과 동물, 그리고 사람이 행복한 공간, 유기농 농원입니다.
아, 지금 이렇게 걸으면서 느끼는 건데요.
예.
공기도 그렇고 여기 있는 음, 저 친구들이 되게 행복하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예, 자연 속에 있으신 느낌 드시죠?
네.
네.
아니, 이런 큰 농원을 운영하는 어떤 계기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예. 그 저희가 이제 이 농원을 만들게 된 계기가 앞으로 삼십 년 후에는 이 농촌의 인구가 감소될 것이고 또 도시의 인구 집중이 이루어지다 보면 이 도시와 농촌과의 균형이 잡혀져 있지 않아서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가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네. 음, 어, 네. 음, 어, 네. 저- 네. 네.
그래서 농촌 사회도 건강하게 이루어질 수 있게끔 이 주변에 생산되고 있는 농산물들을 직접 재배해서 저희가 유통시키고 그 유통된 그 농산물들을 직접 저희 안에 있는 공장에서, 공방에서 직접 수작업으로 이 명인들이 제조를 해서 도시에 그것을 공급하고 유통시키고, 그래서 여기 와서 자연 속에 힐링도 하면서 이 여기에 근무하는 직원이 한 오백 분 정도 됩니다.
음, 아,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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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서 여기는 앞으로 대한민국의 하나의 이 도시와 농촌을 연결하는 건강한 그 육 차 산업의 메카를 이루려고 합니다.
음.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지 이 공간을 거닐다 보니까 저도 좀 행복해지던데, 이 농원의 그 앞으로의 어떠한 목표랄까?
예.
뭐 그런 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상하농원이 처음 설립된 그 목적이 이 농촌을 풍요롭게 하고 도시와 농촌의 균형된 발전, 그리고 도시도 건강하게 하고 농촌도 건강하게 하는 상호 목적하에서 어, 생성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의 미래도 이 첫 번째 상하농원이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육 차 산업의 메카가 되는 게 일 차적인 목표고요.
네. 음, 음, 네.
그 다음에 대한민국 내에서도 이게 상하농원이 고창에만 있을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 이제 고창에도 일 호점이 생겼으니까 전국의 도시 근교에 있는 사람들 또는 또 이 여기보다 더 그 심산 유곡에 있는 곳도 규모는 다르지만 각 지역별로 특성에 맞는 육 차 산업의 형태라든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끔 저희는 지금 이 상하농원 내에 그 교육할 수 있는 교육장, 또 농업을 발전시키기 위한 육 차 산업의 핵심 농업인 스마트팜, 또 여기가 짱어가 유명하기 때문에 짱어에서 나온 분비물을 이 식물체가 이용하고 그 식물체가 이용한 물을 다시 딸기가 이용해서 순환시키는 순환농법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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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음, 아,
그래서 여기에 와서 누군지 와서 공부하고 무상으로 배우고 또 우리나라와 관련되는 이런 좋은 기술들을 저희가 제품을 가공하고 유통하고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제품의 판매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 지속 가능한 경영 차원에서 상하농원이 어, 진정한 대안으로 어, 자리 잡을 수 있게끔 해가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네. 음, 네. 네.
지역의 자원 또 지역의 인력을 활용하고 지역민과 함께 살아가는 내일을 꿈꾸는 곳. 농촌과 도시가 공존하는 삶, 건강한 삶을 그려나가고 있는데요. 비옥한 무기질 황토, 적절한 강우량과 해풍, 사계절 내내 구릉지형을 감싸는 온화한 기후. 유기농에 최적화된 이곳에서 농업, 목축업의 새로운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장갑도 끼고 오늘 농원에서 체험이 있다고 그랬거든요. 어, 무- 오늘 무엇을 체험할 수 있을까요?
네네. 우리는 오늘 스트링 치즈를 만들 거고요. 스틱 카프레제라는 걸 만들 겁니다.
치즈요.
네, 치즈요.
어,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해요. 여기서 만드는 치즈가 뭐 다른 제품과 좀 다른 점도 있을까요?
네, 손으로 만든다는 게 제일 다르죠.
어, 그렇군요. 예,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좀 어떻게 만드는지 좀 보여주세요.
네. 어, 우리가 오늘 만들 치즈는 먼저 치즈의 유래를 알아야지 만들 수 있는 치즈예요.
네. 아, 그렇구나.
네, 혹시 치즈의 유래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사진 찍을 때 치즈 아니군요.
아, <laughs> 어, 옛날 아라비아에서 우유를 파는 상인이 이제 옆 나라에 우유를 팔려고 갔는데 그때는 이런 우유통이 없어지고 양의 위, 양의 위 주머니에다가 넣어서 이제 낙타를 타고 따그닥따그닥 가겠죠.
네, 어떻게 유래가 됐을까요? 네. 음, 음, 음,
근데 사막은 덥고 뭐 모래폭풍도 만나고 낙타에 뚜벅뚜벅거리는 그 진동도 있어가지고 이제 나중에 힘들어서 목말라서 먹으려고 보니까 몽글몽글한 덩어리가 져 있었대요.
음, 음,
그게 바로 치즈의 유래이고요.
어, 아,
앞에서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 이 우유, 우유를 그냥 넣어주고.
네. 어,
생산, 유통, 그리고 체험까지 육 차 산업의 전 과정을 모두 한 곳에서 경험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치즈를 만들어 봅니다.
와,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요. 초록과 빨강과 하얀색이 아, 벌써 눈으로 맛있어요.
아, 그쵸.
어, 네.
<laughs>
<laughs> 네, 이걸 어떻게 먹어야 더 맛있을까요?
어, 스트링 치즈 같은 경우에는 결을 살려서 쭉쭉 찢어 드시는 게 맛있고요.
네.
어, 스틱 카프레제 같은 경우에는 토마토랑 치즈랑 바질이랑 한꺼번에 드시는 게 더 맛있어요.
아, 그럼 저도 지금 군침이 도는데 맛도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럼요. <laughs>
이렇게 찢어서.
네.
야, 이거 제가 만들어서 그런가? 더 정감 있고 더 맛있는데요?
아, 그쵸.
네.
<laughs>
이렇게 찢는 느낌도 재밌고요.
네.
음, 이거 이렇게 찢어서 딱.
결이 잘 살아있죠.
네.
<laughs> 제가 해서. 같이 제가.
네. 음, 맛있다. 이럴 때 요것도 한 입 먹고 싶으면, 와, 이거 완전 초원인데?
네, 새싹보리. <laughs>
그러니까요. 아우, 굉장히 향도 그렇고 부드럽고 좋은데요?
그쵸. 유명해요, 저희.
음, 요거는 한 번에요?
네, 토마토 하나 일단 빼고 그냥 위에 것만, 아, 아니, 아, 그냥 그대로 드시면 되는데.
아, 요거를 빼고 요렇게 그럴까요?
네네.
음,
건강하고 영양간식으로 <laughs> 치즈 쫄깃쫄깃해서 맛있죠.
일단 치즈도 그렇고요. 이상하게 이 셋이 조화가 되네요.
네.
따로 놀 것 같은데. 음, 네.
그쵸, 맛있죠. <laughs>
음. 야, 영양간식이라고 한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씹는데 전혀 부담감이 없고요.
네.
두 번째는 토마토하고 치즈, 그리고 요 바질이죠?
네, 바질.
요게 맛이 또 잘 조화롭네요. 생각보다.
네, 잘 어울려요.
네네.